오늘만.
조용히 해주세요.
네네.
네.
아, 여기 아무나
너가 하는 게 나아.
아, 그래? 여기 안 돼요?
아, 예,
저 테이블인가?
저기 저기 아저씨 아저씨.
아, 예,
아직 아니에요.
아니, 거품이
어, 저거 어렵다.
피자 잘 먹어?
나 햄버거.
아, 아니 이건 무조건.
이거 무조건
너 에이티즈 분들
내 거요.
어, 그래?
어? 어? 잘 먹었다. 이게 내 것이.
문자 조금 우리 조금 빠르게
전화.
네, 시간을 네, 금방금방 합시다.
전화로 얘기하면서 할게요.
네, 네, 전화.
문자 전화.
팝콘 나 팝콘.
전화지.
예상.
목소리
네, 전화.
아, 전화 오케이.
유지야.
목소리
난, 난 말해. 난 무조건 마지막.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빙수 빙수 빙수.
어, 빙수 빙수.
그리고
취향을 맞춰라. 취향 빙고 게임.
아, 그 오늘 그 올라간 거요?
네, 네.
네.
형 지향하게요.
잠시만요.
오, 여기 있다.
호영아.
나 먹어.
아, 에이티니가 멤버들이 맛있게 먹느라 정적이래요. 지금 엄청 조용하다네요.
가위상이 승리. 네, 네. 아이고 참다 야.
안돼! 안돼! 우영이가 넘어오라 했다가 우영이가 다시 넘어간.
야, 야, 접어서 말려라. 접어서 말려라.
우영이가 우영이가 넘어오라 했다가 넘어갔다가 우영이가 바로 넘어간. 네. 네.
얼른 닦을게요.
죄송해요.
오늘 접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해.
미안해, 에이티니. 아, 저쪽에 있네.
에어컨 좋다. 이거 누구 거냐?
이거 홍중이가 직접 먹은 케이스.
너무 많아서. 일일일칠 얘기하다가 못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뭔데? 얘기 얘기 편하게 해요, 편하게.
네. 어.
네.
그 이제는 우리 그러니까 우리 에이티니가 또 직접 그러니까 우리의 무대를
왜 때리냐?
아니 아니.
어.
내가 미안해.
왜 때렸어?
아니 아니 안 때렸어.
나 이거 댓글 읽고 있는데 강호정이 뒷목 때렸어.
아, 집중해주세요.
아니,
아,
이거 진지한 얘기야, 진지한 얘기.